2024년 2월부터 지역건보료 부과체계가 변경될 예정인데요. 재산에 부과되는 보험료를 계산할 때 적용되는 기본공제 금액이 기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자동차에 부과되던 보험료는 아예 폐지돼서 없어지게 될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 변경사항 중에서 재산 기본공제 금액이 늘어나는 건 330만 세대에 영향을 줄 정도로 많은 지역가입자분들의 보험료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재산 기본공제 금액이 1억 원으로 커지면 지역건보료 부과 금액이 어떻게 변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간단한 사례를 통해서 확인해 볼 건데요. 국민연금을 월 170만원 받는 분이 시세 3억 원, 6억 원, 9억 원 하는 아파트를 보유할 경우에 2024년 2월부터 납부할 지역건보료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볼 건데요. 같은 상황에서 2023년도에 납부하던 지역건보료하고 비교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소득에 부과되는 보험료부터 계산해 보면요. 국민연금을 월 170만원 수급하는 경우에는 연간 수급액이 2,040만원이 되고요. 여기에 부과되는 보험료는 2023년에는 67,970원이었고요. 이제 2024년에는 68,070원이 되는데요. 금액이 조금 오른 건 소득보험료에 추가되는 장기요양보험료율이 2023년에는 12.81%였다가 2024년에는 12.95%가 됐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소득에 부과되는 보험료는 2023년이나 2024년이나 거의 동일한 수준이고요. 다음으로 재산에 부과되는 보험료를 계산해 보면요. 먼저 2023년에 부과되던 보험료를 보면요. 시세가 3억 원인 아파트의 경우에는 85,810원이 부과됐고요. 시세 6억 원인 경우에는 137,770원, 시세 9억 원인 경우에는 165,980원이 부과됐는데요. 같은 경우에 2024년 2월부터 부과될 재산보험료는 시세 3억 원인 경우는 34,360원, 시세 6억 원은 125,930원, 시세 9억 원인 경우는 155,120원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소득보험료하고 재산보험료를 합해보면 결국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금액들이 2023년도에는 부과됐었고 2024년 2월부터 부과될 예정인 건데요.
2024년 2월부터 부과체계가 변경되면 결과적으로 보유재산 금액이 상대적으로 적은 경우에는 지역건보료 부과금액 감소 효과를 꽤 크게 느낄 수 있고요. 보유재산 금액이 상대적으로 많은 경우에는 지역건보료 감소가 별로 없는 것 볼 수 있는데요. 재산보험료 감소만을 감안해 보면 사례와 같은 경우에서는 지역건보료 감소는 대략 5만원에서 만원 정도 혜택을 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